이천전원시대TV입니다. 오늘은 이천 토지로 가보겠습니다. 평화롭게 조금 조용히 살고 싶다, 그러고 싶다라고 생각하신 고객님들께 소개해드리고 싶은 이천 백사면 토지 시작하겠습니다. 드넓게 펼쳐진 농경지, 마을을 벗어나 한가로이 떨어져 있는 밭입니다. 요즘 한창 감자를 수확하는 계절인데요. 수확의 손길이 바쁜 전원의 모습입니다. 백사면 백울이라는 고장입니다. 보시는 바로 이 토지인데요. 현재 지목은 전이며 묵전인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묵전이 무엇이냐 하면 농사를 짓지 않고 묵히고 있다라고 해서 묵전이라고 합니다. 용도 지역은 보전관리지역, 면적은 1340제곱미터, 그러니까 평수로는 405평의 아주 넓은 면적의 토지입니다. 농지원부 만드시고 주말농장, 요즘 또 한창 뜨고 있죠. 농막, 주택용지 등으로 활용하시면 좋을 듯한 저렴한 토지입니다. 평당가는 대략 한 55만원 정도로 책정되어 있습니다. 건폐율은 20%, 용적률은 80%입니다. 건폐율, 용적률 아직 낯선 용어이실 수 있으실 텐데요. 조금만 검색해 보시면 아하, 이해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포장된 현황도로에 접해져 있는 상태입니다. 지하수 사용하셔야 하며 오수는 인근 구거로 배출하셔야 합니다. 인근에는 아주 드문드문 민가가 있는 상태입니다. 산속에 뚝 떨어져 나홀로 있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주변에 다닥다닥 주택들이 있는 것도 아니고 적당한 거리에 조용히 쉴 수 있는 쉼터, 살어리 살어리랏다, 조용히 살어리랏다. 백사면 중심 소재지는 차량으로 3, 4분 거리입니다. 이천 토지도 언제나 이천 전원시대 TV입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하십시오.